서울은 막 뜨거울 때 뭔가 지역은 뜨뜻미지근하다는 느낌을 계속 받았던 것 같아요. 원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적은 거죠. 뭐 서울 같은 경우는 동네별로 커뮤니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데이트 어플이라든지 그 사람 만나려는 그런 어플. 포항 사람들은 그런 어플을 사용하는 사람 잘 못 봤어요. 왜냐면 포항은 한 다리 건너면 다 알기 때문에 소문 잘못 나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쟤 그런 어플 사용하더라. 혼사길 막는다고. <laughs> 인간은 절대 홀로 설 수 없으니까 나와 함께할 누군가를 찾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<laughs> 찾을 수가 없는 현실? 일단 나고 자라기를 포항에서 다 나고 자랐고, 포항에서 B급 지향이라는 이름으로 카페 겸 서점을 운영하고 있는 양희연입니다. 포항은 그 트로트 공연을 좀 주로 하고, 바다를 배경으로 해서 연주를 많이 하시더라고요, 공연을. 포항 사람이라고 하면 일단 이명박 얘기를 <laughs> 제일 먼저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런 말을 해도 될까요? 정치적으로는 특정 정당이면 당선된다는 그런 보수적인 지역이고, 경제적으로는 이제 그 포스코라는 기업이 먹여 살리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지역입니다.
오늘 디저트를 하나도 못 팔았습니다. 지금 오후 5시가 넘었는데. 순돌아! 순돌! 순돌이만 있어요.
손님 0명인 적은 없었는데 1명인 적은 좀 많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한 분 오셨을 때 그때 제가 그 분을 붙잡고 울었습니다. <laughs> 이제 아침부터 이제 고독함을 느끼죠. 이게 많은 상가가 비어져 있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큰 지출을 해야 하는 이런 업장을 운영하는 게 맞는 건가? 이제 손님들이 오실 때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. 여기는 뭐 하는 데인가요? 어렸을 때 엄마가 서울을 되게 뭐 많은 곳을 보여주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. 명동, 잠실 아이스링크장, 저 남산타워? 미어 터져도 그렇게 너무 재밌어요. 나중에 엄마한테 뭐 서울을 왜 이렇게 뭐 보여주려고 했냐, 많은 걸 경험하게 하고 싶었다라고 하셨죠. 지역에서는, 여기 포항에서는 섹스토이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맨날 뭐 성인용품 뭐 노란색 그 시트지 붙어져 있는, 나중에 한번 들어가 본 적이 있긴 한데, <laughs> 근데 서울에는 섹스토이샵이 와, 막 홍대에도 있고 막 어디나 다 있는 거예요. 막 길거리에 막 1층, 2층 막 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투명한 유리벽에 안에 뭐가 있는지 다 보여요. 저게 뭐지? 이끌린 듯 들어가 봤습니다. 이런 공간이 있다니. 문화 충격이었죠.
어린 마음에 그 약간 서울을 향한 그런 동경 이런 게 있었는데 커가면서 동경이 점점 서울에 내가 살지 않는 게 조금 실패인 건가? 포항에서는 청년들이 점점 인구가 유출되는 그런 상황. 가능성이 없다고 보지 않았을까요? 동창생들을 중심으로 보면 결혼을 해서 타지로 이주를 한 사람들이 많아요. 정규직이 거의 이제 채용되지 않는 그런 상황. 웬만하면 다 하청으로 들어가니까, 이 계약직으로 진짜 다 들어가니까, 내가 만약에 여기에서 고용이 이제 끝이 난다면 대도시의 경우에는 또 다른 비슷한 곳을 찾을 수 있지만 포항에서는 그런 가능성이 좀 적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대도시로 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 제가 갖고 있던 돈으로 서울을 간다면 몇 개월을 못 살았을 것 같아요. 너무 보증금부터 이제 뭐 월세 너무 비싸니까. 근데 고시텔 가는 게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. 완전 그 성냥갑 같은 그런 느낌? 한때는 구직 사이트란 사이트는 다 매일매일 들어가서 봤던 것 같아요. 일단 포항에서는 항상 똑같은 일자리가 거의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초단기 노동이라든지 아니면 바. 내 밥벌이는 해야 되는데 이거 가지고 되겠나. 제 친구 하나가 공사장에 가서 일을 했다는 거예요. 그 친구는 남성인데, 근데 여성도 공사장에서 일을 할 수 있다. 그 안전교육인가? 그 수료를 해야 된대요. 아, 이제 그 이렇게 자격증처럼 이렇게 나와요, 수료증이. 그래서 그거를 들고, 아, 나 이제 공사장 가서 일할 수 있다. 그러면 하루에 돈 벌 수 있어. 그래서 이제 막 자리를 알아봤죠. 결과는 이제 전원 불합격. 남성들은 그런 업체에서 다 잠자리를 마련을 해주는데 여성은 없으니까, 별로 없으니까 알아서 그 숙식을 알아서 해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. 근데 제가 그때도 계산기를 왜 안 두드려 봤겠어요. 두드려 보니 숙식 이런 거 다 빼고 하니까 이거는 그러면 내가 가서 하는 이유가 없는 거죠. 몇 년 전부터 이제 포항시장이 포항 주소 이전 뭐 운동이랍시고 그 포항으로 주소지를 이전을 하면 포항사랑 상품권 지역 화폐를 줘요. 저 아는 사람만 해도 위장전입 한 사람도 꽤 돼요. 그러니까 포항 타지에 있다가 포항으로 옮겼다고 하고 다시 타지로 옮겨서 그 양쪽으로 타먹는 거죠. 이 50만이라는 이 인구를 지켜내는 거에 급급함. 그러니까 결국은 탁상 공론이 아닌가 이게.
중학교 때부터 되게 역사를 좋아했어요. 뭐 화장실에 갈 때면 근현대사 교과서를 들고 들어갈 정도로 박정희 정부를 이야기를 할 때 예전에는 군사혁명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나중에는 군사정변, 나중에는 군사 쿠데타 이렇게 표현이 되니까 시험을 칠 때마다 이게 헷갈리는 거죠. 이게 왜 또 이렇게 바뀌었지? 역사 공부를 하다 보니 지금 현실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런 세상 돌아가는 게 저는 더 좀 흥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TV 틀면 항상 뭐 등록금 인상 관련돼 가지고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, 저희 집이 그렇게 경제적으로 풍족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내가 굳이 대학을 가야 할까? 인서울 인서울 하는데 사실 제가 고등학교 때도 서울로 학교를 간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. 한 반에 절반 이상은 대구나 부산 정도.
박근혜 대통령에게 똑똑히 전달하겠습니다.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.
그 가만히 있으라 이런 집회를 그 대학생이 주도를 했었잖아요. 대학생들이. 이제 그런 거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나도 저런 거 하고 싶은데 그 서울에는 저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구나. 내가 있는 곳은 굉장히 저 뉴스에서 보는 저것들과는 거리가 있구나. 대구와 포항을 오가면서 집회를 다녔었는데 당시에 수십 명? 그냥 얼마 안 됐죠. 또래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이 이제 찾기가 힘드니까 뭔가 이게 부당한 이런 내용들을 누구랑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? 어떤 손님이 오픈 전부터 일찍 오셨어요. 제가 막 그 베이킹을 하고 있는데 그 손님도 포항 토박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또 공교롭게도 저랑 또 동갑이래요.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공감을 한다. 그래서 그렇게 즐겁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가 약간 이상해서 혹시 교회 다니세요? 라고 <laughs> 물어봤더니 교회를 다니신대요. 그래서 어느 교회 다니세요? 물어보니까는 저 신천지 교회요? <laughs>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이쿠 깜짝 놀래가지고 자리로 돌아간 기억이 있는데, 뭔가의 답답함이나 그 외로움? 인간 절대 홀로 설 수 없으니까 나와 함께할 누군가를 찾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<laughs> 찾을 수가 없는 현실? 서울은 막 뜨거울 때 뭔가 지역은 뜨뜻미지근하다는 느낌을 계속 받았던 것 같아요. 급박하게 뭔가가 서울에서 돌아가고 있는데도 포항에서는 잘 몰라요, 물어보면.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좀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좀 찾고 싶다. 어떤 공간이 있을 때 이런 사람들 더 조금 쉽게 만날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일단 책방을 열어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모든 이때까지 모았던 그런 자금, 그리고 적금 통장 다 해지를 했습니다. <laughs> 독서 모임을 중심으로 사람들을 모이게 하고 싶다고 생각해서 SNS 당근마켓까지 올렸습니다. <laughs> 처음에는 뭐 3명으로 시작을 했는데 많을 때는 10명이 된 적도 있었으니까
그 사상을 갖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.
그 사람들이 저한테 이런 모임 만들어줘서 고맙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떤 분들은 오셔서 이제 내가 원하는 곳이다, 이런 곳이. 포항을 떠나고 싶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포항 지역에는 아무런 그 네트워킹이 없고 커뮤니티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이제 포항을 떠나고 싶었었는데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 현실 앞에서 그 사람들은 또 다 어디를 갔을까? 포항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갔을까? 아니면 포항이 여전히 남아서 무언가를 또 찾고 있을까? 저랑 같은 마음으로 살았던 분들이겠죠. 이곳을 찾아주시는 분들이. 저한테 아, 이런 곳 열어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게 우리가 서로를 찾는 것 같아요. 그렇게.